좋은 가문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명문대학 하면 어디가 떠오르나요? 스카이죠, 스카이. 네. 얼마 전에도 TV 드라마로 한참 유행했던 스카이캐슬, 그 명문대학을 진학시키기 위한 강남 엄마들의 이야기 아니었습니까? 우리나라의 명문대학은 대표적으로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하면 고려대 사람들이 또 막 아우성이죠. 왜 연세대를 먼저 말하느냐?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스카이가 우리나라에서는 명문대학입니다. 요즘에는 명문 고등학교는 별로 없어요. 근데 예전에 우리 안목사님 세대나 저희 부모님 세대에서는 명문 중학교, 명문 고등학교들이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상은사모도 명문 나왔다 이거야. 진명여고 명문이라 이제 명문이라. 그래서 사회 나와 보니까 좀 인정을 해준다 이거예요. 진명 나왔어? 우리 아버지도 살아계실 때 양정고등학교를 나오셨다고. 명문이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대표적으로 경기고등학교, 뭐 양정고등학교. 저는 저기 서대문에 있는 저기 인창중고등학교, 거기서 중학교를 나왔는데 옛날에 똥창이었대요. <laughs> 저는 인창중학교를 나오고 여기 이사 오면서 마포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그 주변에서 사람들이 남자 중고등학교 중에 똥창은, 인창은 똥창이다. 그리고 그 주변에 동명여중, 동명여고가 있었는데 거기는 똥명이다. 예? 옛날엔 그랬대요. 근데 이제 시대가 지나면서 명문 고등학교는 많이 이제 별로 없지만 아직도 있죠. 외고, 예? 특목고, 명문. 우리나라 명문 회사 하면 명문이라고까지는 뭐 이렇게 말 붙이지 않지만 좋은 결국에는 명문대학 나온 사람들이 좋은 회사를 들어가요. 그 회사를 들어가는 이유가 좋으니까. 이 돈을 많이 주니까. 대표적으로 우리 삼성, 현대, SK가 그렇게 들어가는 회사 중에 또 한 군데라고 하더라고요. 직원들에 대한 대우가 좋은가 봐요. 그리고 요즘에 떠오르는 건 아니죠. 뭐 네이버라든지 카카오, 게임 회사에서는 뭐 NC소프트 뭐 이렇게 있나요? 게임 회사들도 많이 사람들이 선호하고 좋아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 명문 가문이 있죠. 또 명문 가문. 옛날에는 벼슬을 했던 조상이 있으면 그 명문 집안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 벼슬을 하기 위해서 공부 열심히 해서 어떻게 해서든 나란 일을 해보려고. 오늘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 칭찬받은 가문이 있습니다. 네? 그러한 후손들이 있어요. 누구냐? 레갑 족속이라는 자손들이에요. 그 가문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남유다의 멸망을 이제 하나님의 그러한 선지자로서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수십 년간 남유다를 향해서 왕을 또 그들의 민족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회개를 촉구하고 돌이키기를 촉구하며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끊임없이 외쳤지만 이스라엘 민족과 그 이스라엘의 왕은, 남유다의 왕은 이미 타락의 끝으로 치닫고 있어서 멸망에 가까이 다가선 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예레미야 35장인데 이 말씀에 1절 말씀 보시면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남유다를 개혁했던 요시야 왕이 죽고 그의 아들들이 이제 왕위를 이어받았는데 북이스라엘이 BC 722년경에 멸망합니다. 앗수르의 침공으로 인해서. 그리고 한 130, 40여 년을 남유다가 나라를 유지해요. 지속을 합니다. 그래서 BC 586년까지 유지를 하다가 바벨론의 결국에 침략으로 멸망을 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BC 605년경이에요. 그러니까 남유다가 멸망하기 20년 전쯤 되는 거죠. BC 605년경. 그때도 여전히 바벨론이 끊임없이 침략해오고 침공해오고 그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을 정복하고 있던 때예요. 이제 바벨론이 신흥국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앗수르의 시대는 저물고 애굽도 막을 수가 없어요. 이집트도 막을 수가 없고 이제 바벨론이 신흥국으로 나타나서 주변국들을 다 점령하는데 이스라엘도 뭐 작은 나라니까. 그때 예레미야 선지자가 회개하십시오. 돌이키십시오. 우리는 바벨론의 속국으로 가도 괜찮습니다. 이제 대세가 바벨론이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던 때에 어느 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절 말씀 보시면 띄어있죠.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레갑 사람이 갑자기 툭 튀어나온 거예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들으러 갔는데 너는 레갑 사람들을 찾아가서 여호와의 전에 방을 하나 구해다가 거기다가 초대를 해가지고 포도주를 대접해라, 권해라, 주라 이거예요. 역대상 2장 55절 말씀 보시면 야베스에 살던 서기관 종족 곧 디랏 종족과 시므앗 종족과 수갓 종족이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 함맛에게서 나온 겐 종족이더라. 레갑 사람들은 그가 뿌리가 겐 종족이래요. 겐 종족. 그래서 제가 겐 종족을 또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겐 종족이 누군가 봤더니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속해 있던 족속이 겐 종족이에요. 사사기 1장 16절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서묵에서 올라가 아랏 남방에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그러니까 겐 종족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죠. 미디안에 살던 모세의 장인이 속해 있던 그 미디안 종족인 거예요. 이방 종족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유다 종족과 같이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출애굽한 유다 종족이 이스라엘 사람이 광야를 지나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같이 속해서 들어갑니다. 네. 그 사람들이 바로 겐 종족이고 겐 종족의 후손으로 레갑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예레미야 35장 5절 말씀. 예레미야가 이제 레갑 사람들을 다 초청을 하죠. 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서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여기서 갑자기 제가 문제를 그냥 드려볼게요. 그냥 예준이를 위한 그냥 넌센스 퀴즈입니다. 초등학교 1, 2학년 국어시험이에요. 옆집 아주머니께서 빈대떡을 우리 집에 가져오셨다. 예준 잘 생각하세요. 넌 4학년이니까 이 정도는 쉽죠? 옆집 아주머니께서 빈대떡을 우리 집에 가져오셨다. 빈대떡을 가져온 옆집 아주머니에게 해야 할 말은 주관식 문제입니다. 5글자. 어우, 예준 어린이 역시 이 정도는 껌이죠. 5글자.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 성인분들을 위해서 좀 어려운 문제. 한 아이가 답을 감사합니다로 안 쓰고 이렇게 썼대요. 뭘까요? 좀 유명한 넌센스 퀴즈입니다. 인터넷에서 많이 돌아요. 네. 혹시 아십니까? 네? 초등학교 1학년 아이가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뭐 이런 걸 다. <laughs> 네? 네? 너무 성경책만 보지 마시고, 네? 가끔씩 이렇게 웃을 수 있는 인터넷도 좀 보시고, 어?
레갑 자손에게 술을 줬다 이거예요. 그랬더니 그들이 감사합니다 뭐 이런 걸 다 하면서 홀짝홀짝 마신 게 아니고 그들이 마시지 않았어요. 예레미야 35장 6절 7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No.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의 조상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제가 말씀드렸죠. 레갑 족속은요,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고요. 하나님께 선택된 민족이 아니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이방 민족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민족을 따라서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약속의 땅을 배분해주지, 분배해주지, 나눠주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그들이 하나님께 왜 우리에겐 주지 않습니까? 말할 수 있는 입장도 아니에요. 구약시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했어요. 그들을 선택해서 구원하시고 그 구원이 만방으로 퍼져나가기를 원했는데 이스라엘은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선민사상에 빠져서 나만 하나님의, 우리만 하나님의, 우리나라만, 우리 민족만 그러면서 배타적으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레갑 족속은 그의 선조 요나답을 쫓아, 요나답이 조상 중에 훌륭한 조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요나답 조상이 말했던 말을 지켜오고 있는 거예요. 포도주 마시지 마라 우리 자손은. 우리 이혜준 어린이 추석을 맞이하여 심심해서 온수동 할머니 집에 가서 엄마와 같이 보글보글을 했어요. 그런데 보글보글을 하면 보너스로 과일들이 막 나타납니다. 그런데 과일만 나타난 게 아니라 뭐 포테이토, 뭐 감자튀김도 나오고 뭐 이렇게 맥주도 나오고. 그런데 이혜준이가 맥주 앞에 서더니, 지가 쓴 건 아니지만 보글보글이 맥주 앞에 서더니 난 안 먹어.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예준이는 그 보너스 맥주 모양을 보면서 난 안 먹어. 맥주야 난 안. 이 얼마나 감동스러운 모습입니까? 예? 제가 예전에 예준이하고 게임에서 우리는 먹지 말자. 그런데 그것을 기억한 거예요. <laughs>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게임일지라도 먹으면 안 돼. 예준이가 그걸 기억해서 엄마하고 게임하다가 맥주 앞에 딱 서 있는 거예요. 난 안 먹어. 엄마는 그때 난 먹어야지. 그래서 먹더라고요. 그렇다고 엄마가 잘못된 건 아닙니다. 게임이잖아요. 게임은 게임일 뿐 우리 그러지 말자. 어? 그러면서 감동받았다고 저한테 말을 해주더라고요. 우리 예준이가 안 먹더라고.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안 먹더라고. 먹지 마셔요. 어?
레갑의 아들 우리의 선조 요나답, 6절 말씀 보시면, 제가 빨간색으로 해놨나요? 안 해놨나요? 6절 말씀 보시면 레갑의 아들 우리의 선조 요나답, 요나답이 어디 나오는지 찾아봤습니다. 열왕기하 10장 15절로 17절. 아합 왕이 북이스라엘에서는 제일 악했죠. 그의 아내 이세벨과 같이 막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를 막 모아다가 나라를 막 전체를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남유다까지도 막 타락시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엘리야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아합 왕은 그냥 다 전멸할 것이다, 진멸될 것이다, 그의 아들 후손들까지도 진멸될 것이다, 이러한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는 과정 가운데 이 아합 왕의 장군 예후를 통해서 쿠데타를 일으켜서 아합의 자손들을 다 죽이게 됩니다. 그때 열왕기하 10장 15절로 17절까지의 말씀 보시면 여기에 요나답이 나와요. 레갑의 조상 요나답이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서는 여호나답이라고 나오는데 15절 예후가 거기서 떠나가다가 아합의 자손들을 다 죽이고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나오죠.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내 마음에 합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병거에 끌어올리며, 예후 장군과 같이 힘을 합쳐서 아합의 그 자손들을 진멸한, 이 사람도 장군이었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 장군이 아니에요. 레갑 족속, 레갑의 아들 요나답. 이 요나답이 말을 한 거죠. 우리 자손은 선택된 민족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눠줄 땅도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을 선택하자. 그러므로 우리 가문은 앞으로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집을 짓지 말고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장막에 살고 유목생활을 하자 이거죠. 예수님 시절에도 로마 백부장이라고 있었어요. 아시죠? 마태복음 8장 5절로 13절까지 나옵니다. 중풍병, 자기 하인 중풍병이 걸렸어요. 그런데 로마 백부장이 예수님께 찾아와 우리 하인 좀 고쳐주십시오. 지 아들도 아니고 딸도 아니고 하인이에요. 하인이 중풍병에 걸렸는데 그때 예수님이 유명했던 거죠. 말씀으로 병자를, 귀신을, 오병이어의 기적을 막 터뜨리니까 로마의 백부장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하인이 낫겠구나 해서 찾아갑니다. 예수님, 제 하인이 중풍병에 걸렸는데 치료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오케이, 콜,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그러니까 백부장이 뭐라 그래요? 오실 것 없습니다. 저도 남의 수하에 있어서 부하를 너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는데 예수님께서는 파도도 잠잠케 하시고 귀신도 내쫓아주시며 어떤 병자도 말씀으로 고치시고 기적을 일으키시니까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낫겠나이다. 10절 말씀 제가 띄워놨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스라엘 민족도 아니고 자신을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억압하고 지배하던 로마 제국의 백부장인데 이스라엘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노라 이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이방민이시죠. 믿음을 잘 지키고 간직하고 그 믿음을 우리가 후손에게 유산으로 남겨서 믿음의 좋은 가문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19장 30절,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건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언제 믿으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믿음 지금 잘 지키고 있는가? 그 믿음 내가 우리 후손들에게 잘 전해주고 있는가? 그것을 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요나답이요, 이 말을 한 게 살아있을 때겠죠? 살아있을 때 말했을 거 아닙니까? 아들과 딸에게, 손자들에게. 요나답이 예후 장군과 이 합해서 아합의 그 구테타를, 아합의 자손들을 처단할 때, 이때 당시가 BC 841년경입니다. 정확한 연도는 모르겠지만 BC 841년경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 예레미야가 레갑 자손들을 불러놓고 그들에게 말했을 당시가 BC 601년 당시, BC 605년 시기예요. 그러면 대략 240년, 250년 동안 이 자손들은 술 안 먹고 집 안 갖고 밭 안 가꾸고 유목민 생활을 하면서 그 선조 요나답의 말을 지켰다라는 것이죠. 요나답의 말씀에 순종하는 레갑의 자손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처럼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 레갑 자손은 이렇게 선조의 말을 잘 지키는데 유다 백성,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민족, 니들은 뭐냐 말이죠. 왜 하나님의 말씀인 전지전능한 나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왜 안 지키며 끊임없이 배반하며 거역해서 멸망으로 치닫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시기 바랍니다. 레갑의 자손들은 거룩하기 위해서 포도주를 안 마셨다고. 포도주를 마시지 않는 것, 이스라엘의 그 율법의 나실인의 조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으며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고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 그 대표적인 인물이 삼손이잖아요. 그래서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았잖아요. 예레미야 35장 14절로 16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의미가 있어서 예레미야에게 레갑 자손들을 불러다가 술을 권해봐라. 그랬더니 마시지 않는다 그러잖아요. 왜 안 마시냐 그러니까 우리 선조 요나답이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장막에서 거하면서 거룩하게 지내라 그랬다는 것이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35장 14절로 16절까지의 말씀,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지금까지 200년이 넘어서까지 250년 그들은 그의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믿음을 내 상황이 좋을 때는 지키고 안 좋을 때는 못 지키고 안 지키고, 한 잔 정도는 괜찮지 않겠어? 야, 요즘 주변에 다 교회 다닌다고 그래도 다 마시던데? 그럴까? 야, 요즘 코로나니까 주일 예배 인터넷으로 당연히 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15절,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보내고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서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16절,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이 선택하지도 않은 레갑 족속은 이드로의 종족이었던 겐 족속이어서 유다 이스라엘 백성과 그냥 섞여서 살던 이방 민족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었고 열정이 있었고 그 지키려고 하는 그 지조가 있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35장 19절 말씀 띄워보세요. 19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결국 멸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끝내는 지켜주시지만 BC 586년경에 멸망해요. 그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레갑 족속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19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거는 엄청난 축복의 말씀이죠. 뭐 대통령에게 훈장 받는 게 그것보다 이건 비교할 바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레갑 요나답의 자손, 이 레갑의 자손들은 하나님 앞에 설 자를 영원히 끊어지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거죠. 이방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왜요? 지켜냈기 때문에. 지켜냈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 말씀을 지켜냈기 때문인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태복음 7장 22절 말씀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된 직분도 있지만 이제는 잘 믿어서 우리가 성도님으로서 아니면 직분자로서 잘 신앙생활 할 때는 하나님의 종으로서도 직분이 있습니다. 그 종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지키고 그것들을 잘 우리가 전파해서 후손에게, 이웃에게, 우리의 친족들에게 그렇게 살아내시게 되기를, 그러한 우리가 좋은 가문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